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불러주셔서 주님 앞에 이 아침에 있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그 사랑을 더욱 깊이 알아가게 하시고 그 안에서 더욱더 깊이 거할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모든 무거운 짐, 삶의 모든 무거운 짐들 주 앞에 다 맡겨드립니다. 힘듦과 아픔과 걱정과 염려, 그 모든 것을 주께 맡기오니 요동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주께 맡깁니다. 교회와 가정 또한 주께 맡깁니다. 주 안에서 요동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주님 주시는 평안을 누리는 나라와 민족, 교회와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경제적인 위기와 어려움, 또 육신의 질병과 아픔, 환난과 시험들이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라보고 계시는 주님, 하나님의 힘과 위로와 다시 일어나게 함을 경험하는 그날을 기다리고 있사오니 속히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침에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하루의 삶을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2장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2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느헤미야 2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이까 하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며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삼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아멘. 느헤미야는 바사에 사는 이스라엘 사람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바벨론 때에 남유다가 망하게 되었고 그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바사에게 망하게 되었습니다. 느헤미야는 그 바사의 왕궁에서 술관원으로 있었습니다. 우리 술관원은 어제도 우리가 함께 보았듯이 왕의 술이나 음식 같은 것들에 독이 들어있는지 먼저 앞서서 확인을 하기도 하고 또 왕의 침실까지도 관리하는 그런 아주 왕과 긴밀한 관계가 있는 그런 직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스럽게 왕이 믿고 맡길 만한 사람, 그리고 왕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만을 그 자리 가운데 이제 앉혔습니다. 놀랍게도 이스라엘 사람이었던 느헤미야가 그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모습을 이렇게 보면 됩니다. 어떻게 포로로 잡혀온 땅에 그런 나라의 사람, 그리고 망한 나라의 사람이 왕궁의 중요한 직책을 맡게 되었는가? 하나님의 복입니다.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큰 복이 이 느헤미야에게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복이 아니고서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그런 자리에 있다라는 것은 불가능한 그런 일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이런 복을 주셨는가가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그것은 느헤미야가 자기가 받은 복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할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받은 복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할 사람이다. 그가 하나님 앞에 그런 자녀다라고 여겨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여기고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 속에서 그런 복을 느헤미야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역시나 느헤미야는 이 주께서 주신 그 자리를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일에 사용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고향으로 돌아간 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 그러니까 앞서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간 하나님 백성의 삶이 여전히 범죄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망하는 길로 나아가는 것을 보시고서 그 마음에 슬퍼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느헤미야가 또 울며 또 슬퍼하고 또 금식하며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면서 보낸 시간들이 이제 어느 정도 흘러 오늘 2장의 시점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술 관원으로서 왕 앞에 있었습니다. 늘 있던 일이죠. 왕이 포도주를 따라 마시려고 하자 술 관원으로서 왕보다 앞서 그 포도주를 점검하고 그리고 왕에게 그 포도주를 따라줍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이날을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1절을 보시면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 수심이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늘 왕과 가까운 자리에 있던 이 느헤미야의 얼굴에 수심이 없이 좋은 표정으로 늘 항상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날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던, 그리고 하나님 백성을 향한 그 애통하는 마음을 표정에서 숨기지를 않습니다. 그러자 왕이 묻습니다. 2장 2절 말씀입니다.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아멘. 왕이 묻습니다. 내가 너와 항상 가까이 있었다. 그런데 네가 아프지도 않은데 내가 알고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너의 얼굴이 그렇게 어둡게 있느냐? 너 무슨 일이냐? 너 무슨 큰일이 있느냐? 그렇게 물어본 겁니다. 느헤미야의 마음이 콩당콩당 뛰기도 하고 점점점 그 마음이 쿵쿵쿵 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음이 떨림으로 가득 차기 시작합니다. 아, 됐다. 이날을 위하여서 내가 기도하면서 이 기회를 기다렸는데 드디어 되었다. 오늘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던 자에게 그때가 딱 다가오자 그 사람은 바로 알아챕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을 허락하셨구나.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오늘 첫 번째로 기도할 제목이 있다면 진심으로 기다리면서 기도하게 하소서입니다. 진심으로 기다리면서 기도하게 하소서. 우리가 다 기도를 합니다. 마음의 소원들을 주 앞에 다 아뢰입니다. 그 소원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도록 기도합니다. 하지만 정작 나의 마음은 기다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안 될 거야. 저 언젠가 어느 날 내가 알 수도 없는 날 이런 것들이 되려나? 기다림 없이 기도하는 모습들이 어느덧 내 삶에 익숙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느헤미야를 보십시오. 하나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때를 진심으로 기다리면서 기도했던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때를 분명하게 정말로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가 어쩌면 익숙함이나 흐릿함으로 기다림은 없이 하나님 앞에 그냥 드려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하나님을 향한 그 기대와 신뢰를 가지고 진심으로 기다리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한 이 느헤미야에게 정말로 주신 이때 느헤미야가 여지껏 기도하던 바를 내어놓습니다. 그것이 3절 말씀입니다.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하니. 아멘. 왕이시여, 내 고향 성읍이 허물어지고 성문은 불탔습니다. 내가 그것이 너무나도 슬픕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것은 대답이기도 하지만 여지껏 이 느헤미야가 기도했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주저없는 이 느헤미야의 대답에 왕은 그대로 묻습니다. 무엇을 원하느냐? 어떻게 해줄까? 느헤미야가 그 순간 하는 행동이 우리에게 참 잘 알려져 있는 그런 행동입니다. 하늘에 하나님께 묵도하였다. 하늘에 하나님께 묵도하였다. 그 찰나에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을 찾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것이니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막상 우리에게 기회가 찾아왔을 때, 어떤 좋은 것들이 찾아왔을 때 실수하는 경우가 꽤나 있습니다. 기회가 찾아오자 없던 욕심이 생겨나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마음으로 행동해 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도록 우리가 할 일은 주님을 붙드는 일입니다. 주의 일에 쓰임받는 자들은 주를 순간마다 붙잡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오늘 두 번째로 기도할 제목이 있다면 매 순간 주를 붙들게 하소서입니다. 매 순간 주를 붙들게 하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위하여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때가 왔습니다. 그때 내 욕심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이 느헤미야와 같이 순간마다 주님을 붙드는 것입니다. 주님, 주의 뜻과 계획을 지금 이때에 이루어 주시옵소서. 언제든 주의 뜻을 맞이하기 그 이전에 매 순간 주님을 붙들어서 하나님의 일에 쓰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느헤미야가 하나님을 붙들고 난 후에 왕에게 이어서 말합니다. 예루살렘 성읍을 다시 건축하게 해주세요. 예루살렘 성읍 내 고향 땅을 다시 건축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부탁합니다. 예루살렘 성이 허물어지고 또 성문들이 불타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다 회복시켜달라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예루살렘에 가서 궁극적으로 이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 백성답게 다시금 그 삶을 회복하도록 하는 것, 그렇게 살도록 돕는 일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심지어 여러 가지를 세세하게 바사의 왕 앞에 아뢰입니다. 7절과 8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삼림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아멘. 성읍을 짓게 해달라고만 딱 말을 했어도 어쩌면 만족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왕은 작은 나라의 왕도 아니고 아주 큰 나라 바사라는 왕국의 그런 왕입니다. 그런데 아주 세세하게 심지어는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자신이 살게 될 집에 들보로 쓸 그런 나무도 달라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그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라는 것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회복하게 하시려는 이 계획 속에서 지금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주저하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의 계획을 위하여서 요청합니다. 오늘 우리가 세 번째 기도할 제목, 나의 삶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음을 믿게 하옵소서입니다. 나의 삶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음을 믿게 하옵소서.
느헤미야가 모든 것을 구하자 8절 끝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셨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셨다. 내가 지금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셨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을 내가 기대한다. 바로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라는 믿음이 있었고 보란듯이 하나님께서는 그 믿는 자에게 그러한 것들을 나타내어 보여주십니다. 특정한 삶의 순간뿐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는 믿음 가지고 살아갈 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 모두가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됩니다. 기도했던 예루살렘 도착해서 성벽과 성문들, 그 말로만 들었던 불타는 성문 그리고 허물어진 성벽을 점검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2장의 후반부에는 예루살렘 성을 다시 재건할 것을 담대하게 백성들에게 외칩니다. 그러면서 지금껏 우리가 보았듯 이 모든 여정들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전하는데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백성들이 그 마음 가운데 힘을 얻고 위로를 얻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으로 인해서 성벽을 재건할, 또 자기 삶을 재건할 그런 힘을 얻게 되고 그런 계기가 생겨나게 됩니다. 특별히 예루살렘에 처음 도착했을 때 이 느헤미야가 하는 말을 보면 오늘 우리의 마지막 기도의 제목을 발견할 수가 있겠습니다. 12절의 앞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눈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지 그것이 내 마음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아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지 그것이 내 마음에 있다. 오늘 마지막으로 기도할 제목은 하나님께서 나의 오늘을 위해서 무엇을 하실지 알려주옵소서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오늘을 위해 무엇을 하실지 알려주옵소서. 이 하루는 나의 하루입니다. 정확하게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하루입니다. 나의 오늘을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행하실지 우리 관심을 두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 각자에게 이 하루 가운데 행하실 것들이 분명하게 있으십니다. 이 하루가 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가 오늘에 이렇게 나누었던 기도의 제목들처럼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 하루를 주와 함께 보내는 그런 복된 하루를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음을 믿고 주님을 믿고 신뢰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기도 제목 가지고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하루의 모든 시간이 하나님 안에 있음을 알고 또 주님을 붙들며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